응? 확실하게 말할게. 블라디는 스웨인을 이길 수 없습니다. 킹, 너네들 다 못 이겨.
킹, 너네 나 못 이겨.
녹서스는 내 손으로 다시 일으킬 것이다.
맞아. 내가 워낙에 옛날에 키보드 파이터였어요, 형님들. 피 빨리면 안 돼요. 그, 시, 그 특히 강화 Q는 맞으면 안 돼. 그거는 핵심이에요. 먹을 때 뿅. 그 다음에 Q 빠지면 다시 앞으로 가. 오케이? 여기까지. 웬만하면 이 렙에 Q 찍어주는 게 좋아요. Q 찍고, 근데 상대가 아, 그 올라프여가지고 이게 블라디 상대로 그 라인이 밀리면 안 되는데 한 삼 레벨부터는 압박할 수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오케이. 왜냐하면 블라디는 노코스트고 스웨인은 마나챔이잖아. 유지력에다 딸린단 말이야. 그래서 뭐 한 방에 쇼부를 봐야 돼. 얘 같은 경우는 슬슬 킬각 나오죠? 형님 킬각 킬각 한번 잡아볼게요. 삼 레벨 킬각 나옵니다. 이거 Q 한번 맞추고, 자, 잡, 이거 맞추면 킬각 킬각이죠? 자, 여기까지. 아, 킬각은 안 나오네요. 저 피용덩이를 생각 못했는데, 근데 이 정도면 이득이에요. 그냥 왜? 블라디 이제 저한테 맞으면 죽, 그, 죽거든요. 잡을래? 아, 아, 미니언 쳤어. 아, 이거 미니언 친 거 스노우볼 개굴러가네. 블라디가 똥챔인 이유는 이렇게 스웨인한테도 라인전을 집니다. 그게, 그게 레전드야. 미니언이랑 같이? 아이고. 오케이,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말려 죽이시면 됩니다. 오. 맞으면 죽습니다, 이거는. 빼야 돼요.
연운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고 치감템을 가주면 돼요. 원래 치감 잘 안 가는데 그냥 갈게요. 어, 보이시나요? 블라디는 왜 똥챔이냐면 스웨인한테도 라인전을 져. 그럼 얼마나 똥챔인 거야? 어? 그러니까 쉬워 블라디는. 형들. 난 블라디가 왜 어렵다는지 모르겠어. 내가 봤을 때는 블라디한테 강화 Q를 맞아주고 뭐 그냥 E를 못 맞추니까 힘들다고 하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을 하, 합니다.
녹색인이라면 제비의 의무를 알고 있지.
이거 올라프가 미드 한번 무조건 찌를 거예요. 이거는 살짝 라인이 완전 많이 바뀌지 않도록 천천히 지워줘요. 블라디 입장에서는 까다로워. 내가 라인을 땡기잖아? 블라디가 막 푸시가 빠른 것도 아니고 이렇게 Q 같이 맞춰줘요. 포인트는 그거야. 블라디가 Q가 같이 맞아야 돼. 그리고 여기서 내가 아까 말한 거 중요한 거, 강화Q 맞지 않기. 강화Q 맞지 않기는 진짜 그냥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맞춰요. 미니언이랑 같이 맞으면 맞겠죠? 근데 제가 여기서 피를 빨렸죠? 그럼 안 좋은 거죠? 오케이. 오, 이거 빨리면 안 된다니깐요? 여러분? 이거 빨리면 안 된다는 거를 보여준 거예요. Oh my god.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블라디 상대로는 푸시를 해주면 좋아요. 왜? 블라디는 스웨인보다 푸시가 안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거 올라프 살짝 냄새 나긴 하거든. 나 솔직히 좀 지금 무서워요. 올라프 오면 저 그냥 꼼짝없이 죽어야 됩니다. 근데 육 렙이니까 한번 점화 돌면 이 대일 해볼만한 것 같은데. 어? 올라프가 사 렙이잖아.
불가피한
어... 이거는 일로 빼면 될 것 같아. 빼면 살았죠. 자, 이런 식으로 정글을 이용하시면 돼요. 까비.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상대 정글이 온다 해서 무조건 빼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상대 정글이 오면 우리 정글이 근처에 있죠? 그럼 정글이 붙어줄 거야 무조건. 그러면 한번 빨아. 그 다음에 궁 써서 상대 맞춰. 스웨인은 스킬을 다 맞추면 세다고. 스카한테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잖아요. 그 다음에 플래시가 없을 때는 신발을 사주는 게 좋아요. 신발이 있고 없고 차이가 크기 때문에. 아무튼 이 치감템이 지금 좋은 이유는 올라프 있지, 블라디 있지, 아칼리 있지. 치감템을 초반에 올려주면 아주 좋은 거예요.
충분히 노력했다.
블라디까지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블라디 이, 그 W를 생각 못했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시면 게임이 아주 편안합니다. 블라디는 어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스크래치 방송만 보면 그냥 모든 상대법을 알 수 있다니까.
오래된
솔직히 나는 스, 스웨인을 하려면 스크래치 방송은 무조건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 개인적으로.
아, 이런 식으로 상대 Q 빠지면 그냥 두들겨 패. 그냥 내가 질 수가 없어. 쟤는
역사는 희생의 피로 다시 쓰이는 법이지.
안 보이죠? 궁 돌 때마다 블라디는 킬이에요, 형님들. 근데 올라프가 일로 갔죠. 이게 블라디가 저렇게 나는 막 씨에스를 먹고 있는 것조차 기분이 나빠, 솔직하게 말하면.
정치할 권리는 내 손 안에
그러니까 봐봐, 이러면 숨을 못 쉰다니까? 자, 천천히 평타 한 대, 평타 한 대 더. 올라프 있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이렇게만 해도 좋잖아. 그럼 블라디 집 가야 되잖아. 아, 아씨.
학살 중입니다.
이 자체가 이득이라고. 이거 봐. 그냥 킬 못 따도 이득이야. 이 자체가 그냥 기모찌한 상황이라고. 포탑 이 정도 까주면 됐다고. 이 정도 까주고 다시 빠지면 돼. 왜냐면 올라프가 아래쪽에 있었잖아. 여기서 마나 관리를 또 해주는 거야. 왜? 앨리스 왔을 때 호응해 주려고. 이렇게 여기로 돌아오는 거 생각해야 돼. 왜? 내가 저기에다 와드를 박았는데 그 뒤쪽, 뒤쪽 와드는 안 박았잖아.
누가 중요한 건 아니다.
오케이? <laughs> 먹으세요.
제법이군. 진실시킬 만한 단속한
자, 이런 식으로 미드 차이 내면 돼. 블라디는 합류를 할 수가 없다고.
숨이라도 지키고 죽으시라.
그럼 본인이 실수를 했다. 그럼 깔끔하게 사과를 하세요. 나는 사과 안 하고 우기는 애들 제일 싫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미드 차이 내면 돼요.
모르는
씨에스를 야무지게 먹어줍시다. 오.
저 깨우치려면 아직 다섯 수는 남았군.
맞아.
열 수 앞서 있는데
자, 푸시가 내가 질 수가 없어요. 블라디 상대로는. 아! 자, 블라디 잡으러 가볼까? 아.
허약한 몸에
응? 왜 까불지?
더 깨우쳐
근데 이 적중률에 싸버렸니?
네가 오락가락스치 완전히
확실하게 말할게. 블라디는 스웨인을 이길 수 없습니다. 킹, 너네들 다 못 이겨.
없다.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을 수 있지, 그 정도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여워.
내 앞에서 멍청이들이 나뒹굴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이끌 수 있겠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불쌍해. 아,
악마와의 거래는 금기다. 내면의 악마로 사는
진실의 파도. 내가 플래시 더 빨리 돌아요. 알다시피 나는 쿨감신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치감 묻혔죠? 올라프 치감 묻었어요. 대포 태울게요.
모두가 두려워하는 암흑,
더블 킬.
아, 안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암흑을
미드 밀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했습니다. 더블 킬.
My God. 나 많이 약해. 킹, 너네들 나 못 이겨. Oh my God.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블라디는 스웨인을 못 이깁니다. 아, 까비. 아, 어시 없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미 예사라 불리는
전장의 지배자. 전장
아, 조졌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어린이들은 시청을 삼가해주세요. 아, 어린이들은 시청을 삼가해주세요.
학살 중입니다.
뿡! This is win, this is win. 까비.
긴급시켜와 선
아, 그래도 게임 길게 하니까 유튜브가 뽑아주네.
진심으로
게임이 너무 짧으면 또 영상으로 쓰기 좀 그런데 이게 빨리 끝나니까, 아니, 이게 길게 가니까 달달하네요. 아주 그냥 유튜브 가기 정말 달콤해. 정말 달콤해.
인생이 주마등처럼 스쳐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Yeah, yeah, oh boy, I'm telling goodbye, I'm telling goodbye, yeah, yeah, oh boy, I tell you goodbye, I tell you goodbye.